주님의 강한 일꾼을 세우는 교회 12월의 첫째 주 강해 소식입니다. 다니엘 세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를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특별 새벽 기도회 기간 되시기 바랍니다. 12월 10일 주일 오후 4시 장성교회에서 강일 선교학교 LMTC 수료 예배를 드립니다. 그동안 참여해주시고 기도로 함께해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2018년도를 준비하는 각 기관 정기총회가 있습니다. 기도하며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라고 12월 10일까지 사무실로 총회 결과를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각 부서의 재정을 담당하시는 성도님께서는 재정부에서 2017년 결산보고 및 2018년도 사업계획서를 수령하시어 12월 10일까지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탄절을 맞아 유아 세례식을 거행합니다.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은 신청서를 작성하여 사무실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교육부서에서 교사를 모집합니다. 아울러 임마누엘과 시온 찬양대에서 찬양대원을 모집합니다. 섬기기 원하시는 분은 주보를 참고하시어 담당하시는 장로님 혹은 안수 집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린 순모임이 방학합니다. 계속해서 모임을 갖기 원하시는 경우 교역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저녁 찬양 예배는 새가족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12월 예배 일정이 주보에 실려 있습니다. 예배 일시를 잘 확인하시어 일정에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2018년도 신임 서리집사 후보를 추천받습니다. 추천하기 원하시는 분은 추천서를 이용하여 사무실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2018년도 교회 수첩을 제작합니다. 수정하실 내용이 있으시면 사무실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곽재분 성도님 성경 완필을 축하드립니다. 이번 주 북카페 봉사는 3교구입니다. 다음 주는 4교구입니다. 김희순 집사님의 부군, 이정혜 권사님의 부친의 장례식을 잘 마쳤습니다. 성도님들의 위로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12월은 경배와 찬양을 더하게 하소서라는 주제로 드립니다. 2017년도의 마지막 한 달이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찬양과 영광 받으시는 축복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강한 일꾼을 세우는 교회 강해 소식이었습니다.